맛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혹시 베트남에도 팥빙수 같은 게 있어요?
네, 같은 형식으로 그거 제라고 하는데, 네, 제.
제야? 제.
네, 제라고 하는데 베트남에서 엄청 유명해요.
이걸 뭐라 불러요? 아이스크림.
베트남어로요?
응.
kem.
kem?
네, kem.
얘는요?
얘는 뭐예요?
인절미. 인절미 떡.
아, 어, 저희 이런 거 베트남에서 오는 것 같아서. <laughs>
Rice cake.
Bánh gạo.
Bánh bao?
네, bánh gạo.
Bánh bao.
네.
마이.
네.
한국에서 쭉 살고 싶어?
일단 나랑 너무 날씨가 너무 좋고 음식도 잘 맞아서
응.
좀 결혼하기 전에 그 한국에 계속 있고 싶어.
응. 결혼하기 전에 결혼을 하면.
결혼하면 만약 남편은 여기 있으면은 같이 한국에서 계속 사는 생각이 있고 만약 뭐 남편이 베트남에 살면은 그 베트남으로 가야 되겠죠.
응. 그럼 마이는 베트남 남자가 좋아? 한국 남자가 좋아?
제가 나는 아직 한국 분이랑 한국 남자분이랑 아직 얘기하는 기회가 좀 없는 것 같아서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 한국 남자랑 얘기할 기회가 많이 없었구나.
기회가 네,
대학교에서 없었어? 대시 받은 적 없어?
그냥 같이 과제 한 대만 이렇게 얘기했어.
응. 어, 외모적으로는 마이가 봤을 때 베트남 남자가 더 끌려? 아니면 한국 남자가 더 끌려?
한국 남자들 키가 커서 네.
아, 키가 커서. 아, 키를 많이 보구나.
키가 큰 남자 좋아해서. <laughs> 그리고 뭐 패션 스타일 옷차림 좀 좋은 아, 어.
음. 아, 패션. 아, 그게 중요하고. 음.